자, 그렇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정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이제 학생들도 많이 오해하는데, 시간차가 많이 나는 지층을 그냥 부정합이라고 하는 거야. 시간차가 많이 나는 지층을. 그러니까 딴 게 없어. 얘가 5억 년 전 땅이고 얘가 4억 년 전 땅인데 갑자기 1억 년 전 땅이 나타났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막 나무가 있어. 그러면 별다른 단서가 없더라도 여기가 지금 부정합이에요. 그래서 부정합의 핵심을 잊으면 안 돼. 부정합은 그냥 시간차가 많이 나는 곳이야. 시간차가 많이 나는 곳을 부정합이라고 그래. 그러면 여기는 왜 4억에서 1억으로 바로 점프했냐? 3억 년, 2억 년 전의 과거는 어디로 갔냐? 이렇게 기본적으로 퇴적이 되는 거는 주로 물속이에요. 물속. 그 5억 년 전, 4억 년 전은 물속에 있었던 건데 3억 년, 2억 년 이때는 물속에 없었다는 뜻이야. 그럼 물속에 없었다는 얘기는 뭐냐? 얘가 육지에 가 있었다는 얘기야. 그리고 1억 년 전이 다시 퇴적이 됐다는 얘기는 이때 다시 물속으로 갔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제 부정합이 한번 일어나려면 땅이 한번 올라가야 돼. 그래서 그걸 융기라고 그래. 그리고 깎여야 돼. 왜냐면 얘도 5, 4, 3, 2가 있었을 거란 말이지. 근데 그게 올라가서 깎여버린 거야. 그래서 이제 깎이는 침식이 일어나야 돼. 깎이는. 그리고 나서 다시 아래로 내려가야 그 위에 쌓여. 왜냐면 퇴적은 주로 물속에서 일어나니까. 만약에 육지에 계속 있었다 이러면 4억으로 끝나는 거야, 그냥. 1억 같은 게 이런 게 쌓이는 게 아니라 물속에 주로 쌓이니까. 그래서 다시 물속으로 퐁당 들어가는 침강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부정합이 있다 이러면 요게 한 세트가 무조건 붙는 거야. 자, 지금 쟤 보면 부정합이 몇 번 일어났냐? 일단 부정합이 한 번 있으면 융기는 무조건 일어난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 꼭 보셔야 될 게 있어. 최상부가 육지인지를 확인해 줘야 돼. 최상부가 육지인지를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게 육지지. 나무가 있잖아. 산이 있고. 그 말은 융기가 이때 한 번 또 일어난 거야. 이때. 그러니까 지금 융기 두 번 일어난 거예요. 한 번은 어디서 일어나냐면 부정합 만들어지느라고. 그 다음에 또 한 번은 여기가 육지인 걸 가지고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윗부분을 안 보여주면 모르는 거야. 윗부분. 오케이? 자, 이제 그림 안 나오고 보인다고 쳐봐. 부정합이 예를 들어서 두 번, 2회 일어나고 육지래. 육지 위에 살고 있대. 융기 몇 번 일어난 거야? 부정합마다 융기 한 번씩, 육지니까 한 번 더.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자, 세 번은 조심하셔야 돼요. 최소야, 최소.
최대 횟수는 알 수가 없어. 왜냐면 지금 여기 3억 년, 2억 년인데 5억 년, 4억 년짜리 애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3억, 2억이 깎이고 또 깎이고 이럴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이 융기는 최소 횟수밖에 몰라. 최소 횟수밖에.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어. 이럴 수도 있어. 얘를 보여준 다음에 융기가 3번 일어났대. 융기가 3번 일어났대. 그럼 여기서 무조건 한 번, 부정합면이니까 한 번, 한 번 더 일어나야 돼. 아, 그럼 여기서 2번 일어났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정합의 종류도 잘 봐야 됩니다. 평행 부정합은 그대로 착착착 쌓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경사 부정합이라는 게 나오거든. 이 경사 부정합을 은근히 조심하셔야 되는데, 경사 부정합의 경사라는 말 때문에 속기 쉬운데, 자, 한번 볼게. 일단 평행 부정합은 이런 거야. 얘네가 쌓이고 나중에 이제 기저역암 같은 거 생기고 이래서 쉽게 주는 자료는 이런 것들이 같이 붙을 수도 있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평행 부정합이고, 여기가 지금 부정합 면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조심하실 게 뭐냐면, 경사부정합은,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지층이 이렇게 있다고 쳐. 부정합 면은 당연히 여기가 지금 부정합 면이야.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부정합 면이야. 이게 경사부정합이 아니야. 근데 눈에 뭐가 보이냐면 경사가 보이잖아. 그래서 이제 속기 쉬운 건데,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얘는 충격적으로 무슨 부정합이냐? 평행 부정합이야. 고개를 돌려서 생각을 해봐. 차곡차곡 쌓였잖아. 그러니까 경사 부정합에서의 핵심은 뭐냐면 부정합 면을 기준으로, 부정합이 경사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땅하고 부정합 면이 경사가 있냐 없냐를 따지는 게 포인트가 아니고 위아래 지층의 경사가 차이 나는지만 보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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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얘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좀 애매해지겠지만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런 게 경사부정합이야. 그러니까 경사부정합에서 속기 쉬운 건 뭐냐면 부정합 면이 경사가 있다가 핵심이 아니에요. 부정합 면을 기준으로 위아래 지층의 나란함을 판단하는 거야. 나란함을. 여기 나란하잖아. 이게 평행 부정합이지. 그 다음에 이제 관입과 포획. 여기 다 단어 위주들이야. 단어 뜻 좀 잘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 이제 관입은 마그마가 쫙 하고 토양 사이를 지나간 걸 관입이라고 하는데, 관입에 대한 정보를 이제 알게 되면, 관입한 암석은 당연한 거지만 더 나중에 생긴 거야.
관입한 암석은. 이렇게 해서 A가 쌓이고 B가 쌓이고 C가 쌓였는데 여기서 관입이 일어났어. 관입이 일어나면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마그마가 A, B, C를 녹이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관입한 애가 만약에 D다 이러면 D가 제일 마지막 녀석이고, 문제가 좀 친절한 경우에는 변성 흔적을 보여줄 수도 있어. 지나가면서 이렇게 암석 주변을 녹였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관입은 한 애가 나중에 생긴 거야. 됐지? 요건 됐지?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가다 B 암석의 일부를 얘가 품을 때가 있어. 퐁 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B 암석 조각이 여기 빠졌는데 안 녹고 같이 굳어버릴 때가 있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얘가 D야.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마다 특정 암석이 이렇게 남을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얘가 B야. 그럼 이제 이렇게 되면 B를 D가 잡아먹은 거야. B를 D가 잡아먹은 거야. 그럼 포획이라고 하는 게 일어난 건데 포획암이라는 말을 하거든. 그럼 포획암은 포획을 한 놈이 포획암이냐, 포획을 당한 애가 포획암이냐. 자, D는 포획을 한 애고 B는 포획을 당한 애예요. 자, 누가 포획암이냐 이러면 약간 피해자 느낌을 연상하시면 돼. 피읍을. 피해자, 피해자. 그래서 얘가 포획암이야, B가. 그럼 이제 잘 생각해봐. 어차피 포획을 해버리는 애들은 마그마였어, 마그마. 무조건 화산암이야, 심성암이거나. 근데 포획을 당하는 애는, 여기 알파벳이구나, 이건. 포획을 당하는 애는 변성암일 수도 있고 퇴적암일 수도 있고 달라지거든. 그러니까 이제 포획암의 정보는 당하는 애가 더 중요한 거지. 오케이, 이해됐어요? 포획을 하는 애는 언제나 화성암이니까. 근데 당하는 애는 수많은 여러 종류의 암석이 될 수 있으니까. 심지어 뭐 퇴적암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화석들 흔적 남아있을 수도 있고, 그럼 더 많은 걸 알아낼 수 있단 말이지. 그렇습니다.